안녕하세요, 에이엘입니다. 오늘은 예쁜 수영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강 여의도 수영장에 다녀왔어요. 사실 프리다이빙이 너무 해보고 싶어서 예약했는데 시기가 맞으면 장면 넣어볼게요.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20% 할인된 금액의 티켓을 사갔어요. 탈의실은 무료고 물품 보관함은 2,000원이 필요합니다. 동전 500원 4개. 파라솔은 4인에 1개가 무료고 돗자리를 가져오시면 편하게 앉아있을 수 있고 썬베드를 빌릴 수 있는데 그건 10,000원. 물에 들어가기 전에 셀카 한번 찍어줘야죠. 파라솔이 놓인 걸 보니까 해변 온 느낌 낭낭하죠?
쿠팡은 원래 하루 만에 오니까. 로켓 배송.
쿠팡에서 수영모자도 샀어요. 제가 입고 있는 수영복은 스웨이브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제가 직접 하나하나 살펴보고 고른 디자인과 컬러입니다. 컬러감이 쨍해서 수영할 때 너무 예쁠 것 같았어요. 크로스 타이백 형태로 기존 매듭이 이미 지어져 있어서 풀릴 위험도 없고 혼자 리본 매기도 편리한 디자인이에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디자인에 세련된 로고가 팡! 수영복을 제가 꽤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수영복 전문 브랜드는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짱짱함과 착용감이 남달랐어요. 그라데이션 스트랩이 단조로워 보일 수 있는 디자인의 매력을 더해주고 보라와 코랄의 조합이라니 완전 찰떡궁합. 첫 입수 때 물이 꽤 시원하더라고요. 용기 내서 수영을 해봤습니다. 저 수영 못하거든요. 근데 한번 하니까 또 할만하더라고요. 역시 뭐든 마인드의 문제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열심히 수영을 하다 보니까 시간 진짜 빨리 가더라고요. 진짜 재밌었어요. 이제야 그 물맛을 안 느낌?
끝났나봐. 15분 또 쉬나봐.
45분이 지나면 15분 휴식 시간을 가져야 하는 시스템이에요. 물 밖에 나와서는 쉬폰, 커버업, 랩스커트를 살포시 돌려주면 좀 더 편하고 자유롭게 돌아다니기 좋더라고요. 쓱 묶어주고 정리 살짝 해주면 끝! 진짜 가볍고 부드러워서 수영복이 살포시 비치는 듯해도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샬랄라 느낌 내기 좋고 사진 찍기도 좋았어요. 수영복이랑 컬러감이 조금 다른 듯해서 괜찮을까 싶었지만 시스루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더라고요. 스웨이브 제품이 전체적으로 feminine하면서 스포티한 스타일이라 누가 입어도 잘 어울릴 힙한 수영복이었어요. 수영복 자체가 밝은 컬러인데도 비침이 없는 비침 방지 원단이라는 거.
지금은 쉬는 시간.
쉬는 시간에 잠시 간식거리를 사러 갑니다. 뭐 이것저것 파는데 마지막 타임이라서 하나 남은 닭꼬치와 딸기 탕후루를 샀어요. 개인적으로는 그냥 라면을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 라면 먹고 싶다. 6시가 퇴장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배영을 찔끔 하는 듯 해보고 벌써 퇴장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새 수영에 자신감이 붙었어요. 진짜 너무 아쉽더라고요. 지금 편집 시점 내일 프리다이빙 체험을 하러 가는데 제가 넣을 수 있다면 장면을 넣어보고 안 된다면 다음 영상으로 들고 올게요.
재밌었다, 그치? 잠깐이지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